이름이 뭐지?
엠씨이북.
당신 직업이 뭐야?
엠씨이북.
그래, 엠씨이북. 뭘 할 수 있지?
엠씨스퀘어.
제대로 말해봐. 네 정체가 뭐야?
참고서, 문제집, 게임, 사전, 엠피쓰리.
그건 엑스파일에도 없어.
그럼 엠씨이북 세상으로 가봐.
엠씨북.
난 너무 복잡해. 복잡한 건 싫어. 피씨, 엠피쓰리, 게임, 책, 참고서 해야 할 게 너무 많아. 매일매일 시험 걱정돼. 시험 공부 정리 요약 정리 엠씨 스퀘어까지. 엠씨 이북 하나로 줄여. 엠씨 이북 시간도 줄여. 우리 모두 정리해. 엠씨 이북 너 하나면 돼. 엠씨 이북.
똑똑한 너 하나면 돼.
누가 똑똑해?
엠씨북.
엄마, 나한테도 해줬어요?
그래, 세상은 실력으로 승부하는 거야. 난 프로. 내게 스트레스란 없다.
불가능은 현실로 이끄는 사람들. 대양 이엔씨의 도전 앞에 꿈은 현실이 됩니다. For the first, by the best. 대양 이엔씨.
엠씨북.